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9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은혜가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풍성하게 흘러 들어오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신명기 24장 10절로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베일 때에 그 한 붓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가난하고 힘없는 약자들의 인권과 권리를 보호하라고 명하시죠. 이스라엘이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그들도 애굽에서 약자였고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23장 하반부에서부터 약자의 인권을 보호하고 배려하라는 규정이 계속되죠. 이스라엘은 가난한 채무자에게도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채권자는 채무자의 집에 들어가서 담보물을 취하지 말고 밖에서 기다려야 하고 채무자가 가지고 나온 것을 받아야 합니다. 사생활 보호와 채무자의 인권을 존중하도록 규정한 율법은 인권이 향상된 오늘날의 시각에서도 놀라울 정도죠. 담보물로 겉옷을 취했다면 저녁이 되기 전에 반드시 돌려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자에게 밤의 추위를 피하여 덮고 잘 수 있는 유일한 것이 겉옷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배려를 받으면 채무자는 채권자를 위해 축복해야 합니다. 상방이 서로 배려하고 축복하는 것이 공의로움이죠. 이스라엘은 노동자의 인격을 함부로 대하거나 그의 품삯을 체불해서는 안 됩니다. 빈궁한 노동자는 품삯으로 살아가기에 그러한 형편을 이해하고 더욱 존중해주고 품삯을 제대로 지급하여 생계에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어야 하죠. 율법의 정신을 헤아리다 보면 하나님 아버지의 따뜻한 가슴이 느껴져 찬양이 절로 나오죠. 그리고 한 사람의 잘못을 그의 가족에게까지 전가하여 복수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은 이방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에 대해서 관대하게 자비를 베풀어야 하죠. 궁핍에 빠진 그들이 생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포도원의 과일과 밭의 곡식들을 남겨둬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까닭은 자신들도 한때 이집트의 노예로 최하층민의 어려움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자비로 구원받았기 때문이죠. 자비를 입은 사람은 자비를 베푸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였던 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비로 구원을 받았기에 우리 또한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에게 자비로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사람일까요? 받은 구원에 감사하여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기꺼이 손을 펴서 자비를 베푸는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율법이 몹시 딱딱할 것만 같았는데 그 율법을 통해 아버지의 따뜻한 가슴을 배웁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의 인격을 존중하고 그들의 생계와 자립을 도우며 함께 살아가는 세상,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를 이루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크신 자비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그 자비를 이제 흘려보내는 아버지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을 통해 영광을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